짜잔. 오늘 묵을 숙소입니다. 그냥 원룸이에요. 요거는 제가 만든 바질 베이컨 피자. 버팔로윙. 저는 요것들은 전자레인지.
아이고 왜 우냐. 누가 우리 소리를
오늘 똥꼬 불나겠는데?
나
먹어볼래.
이거 다 좋아하는 맛이네. 너 골라.
먹어.
피워.
훨씬 편하다.
왜? 안 미끄러워져?
응.
이거 베이컨 넣은 거야?
응.
맛있나?
응. 맛있어. 근데 저번보다 뭔가 향이 약해진 것 같다? 기분 탓인가?
이게 향들이 다 세서 그래.
그런가?
담배 피는 사람은? 너 이번 대회 나가면 안 돼.
짠. 나 이 노래 좋아하는데.
뭔 노린데?
그랬나 봐.
처음 들어.
나를 좋아하나 봐. 응.
갑자기 미래가 된 거야? 원팬이 어렵긴 하네.
응. 그 치즈 플레이트 맛있겠다.
잘 먹었어.
그거 중에 긁은 거야?
진짜 내가 사주고 싶었는데.
그냥 내 옆에다가 휴지통 놔둬야 될 듯.
어머, 이제 치킨 세 번 하니까.
때도 있지?
안 되진 않지. 나
진짜 그랬으면 좋겠다.
응.
아니야. 걘 그냥 19살 애송이야. 걔는 너 몰라.
준비물: 잠봉, 치즈, 크래커. 크래커를 깔아줍니다. 그리고 치즈를 4등분 할까? 잠봉도 크기 맞춰서 잘라줍니다.
이차. 먹어보슈! 어때? 나도 처음 내가 개발한 거야.
뭐? 괜찮은 것 같은데?
응?
괜찮은 것 같은데? 딱 뭐 맛이 뭐 엄청 느껴지거나 그러진 않은 것 같은데.
반응이 별론데? 고기 추가 가능해.
고기 추가 가능해?
응. 담백 느끼한 맛? 너가 남자였으면 반했을 것 같아.
응?
이미 너는 마음 있는 상태야.
응.
반해?
저거 한다고 반할 것 같진 않은데?
그래. 그렇고 지금 홀라당 넘어왔으면서.
너 저거 안 했잖아. 이거 또 샀어?
아직도 할인하더라? 왜? 너도 여포 잘 먹잖아. 그럼 환불해?
이미 뜯어놓고 뭘 환불을 해.
맞아.
이거 괜찮아? 됐어. 에이, 그렇게 잘라버리면은?
이거는 내가 먹을 테니까 니는 이거 먹어.
엘시아가 먹겠다, 엘시아가. 이 상태로 주름 생기잖아.
여기 보톡스 맞을까?
아니. 근데 진짜 보톡스 맞출래.
응. 어, 몰랐는데 이거 넌데?
뭐가?
코주부 징키스칸 육포.
호텔방이 침실이자 거실이자 주방이라.
너무 좋아해.
너무 많이 뿌렸네.
여기다 좀 뿌려, 여기 옆에 딱.
됐어?
더 뿌려. 너무 많이 뿌렸는데 더 뿌려? 맛있어?
생각했으면 좋겠다고.
뭐? 뭐? 뭐?
나빴어?
네 입이나 닦아.
너 그거 못 닦았던 거야.
손 닦았어.
와, 손 이렇게 막. 이거 닦았던 거 내 입에다 이렇게 한 거야?
응.
넌 다음에 조심해라. 난 발이다. 발가락 사이사이 물티슈로 이렇게.
이거나 먹어. 나 봐볼까?
롯데마트 감자칩 어떤 거?
뭐야?
이마트랑 똑같은 것 같은데?
근데 뭔가 좀 두꺼운 것 같기도 하고.
아, 이마트도 두꺼워. 내 거 먹지 마라.
진짜 바다 답답해.
네가 아까 뭐라 했잖아. 네가 뭐라 안 했으면 내가 찝찝하게 이렇게 하겠어? 지도 반으로 베어물면서 어이없네.
응. 아니,
응?
알아서 먹는 거라고.
말 똑바로 해.
어.
응.
근데 나도 김현장 한번 해보. 오? 너 저렇게 빠져들 수 있어?
나 이제 수영 못해. 선긋기.
진짜 너무하다.
도망칠 수 있어. 다 알고 있으니까 바꿀 수 있어.
표정 뭐냐? 멋지다.
너무 비싸. <laughs> 맞다죠? 오. 오.
너 봐봐.
저 있어봐. 아깝다 자꾸.
근데 살짝 오잉 맛 나는데 오잉.
맛있지?
응.
아니 이게 맛있더라.
오잉 맛 나네.
어, 오잉이야.
먹어봐.
와.
오잉이야?
응. 와.
내가 오잉 좋아하거든. 그래서 그런가 봐. 어쩐지 뭔가 오잉 맛 나더라.
너가 오잉을 좋아한다고?
나 오잉 좋아해.
나 한 번도 너가 오잉 먹자고 한 걸 본 적이 없는데?
그치. 너가 싫어할 것 같아가지고 말 안 했는데.
응, 난 싫어하진 않아.
어?
응, 얘도 맞아. 오잉 맛 나고 오잉 식감이야.
응.
비슷해. 그래?
응.
3주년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3주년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3주년.
사랑하는 강민정. 너는 이제 나 불러야지. 3주년, 너 3주년 사랑해? 하늘 강민정.
사랑하는 정민구 생
3주년 축하합니다.
축하합니다. 빨리 손, 손, 손.
꺼졌는데?
어? 아, 큰일 났다. 우리 손.
알아서 꺼졌네. 자동이야. 좋네.
한 번 더 볼 수 있어. 한 번 더 소원 더 볼 수 있어. 너가 있으니까 이번엔 내가.
아, 냠냠 쩝쩝? 아, 맛있겠다. 진짜 맛있겠다. 나 사실 이렇게 하고 싶었어. 얘는 메론 머시기.
이건 안 먹어야겠다.
에이, 이건 안 먹어야겠다. 그냥 메로나 사 먹고 말지. 이건 메로나한테 아무튼 돈 줘야 돼.
아,
레전드, 레전드.
하면서 우유 먹고.
고구마 맛인데 슈팅스타야. 볼링 대박 쇼. 와! 왜요?
너 이거 알아?
왜요?
그만 먹고 샀다.
예쁘다.
이건 내 거고. <laughs>
예쁘다.
이거 자수다 자수. 프린팅 아니다.
비쌀 것 같은데? 어? 안 짧은데?
안 짧지?
<laughs> 절대 안 짧죠?
그러니까 안 짧은. 어? 그게 내 거네. <laughs> 이게 네 거네. <laughs> 아니 어쩐지 왜 이렇게 크지 싶었다.
아 근데 무게부터 달라.
맞나?
아, 그러네.
맞네. 짧네 짧네.
어, 그러네.
짧을 거 같지? 아, 좀 크구나.
응.
좀 크네.
근데 예쁜데? 약간 이렇게 해서 입으면 돼.
응, 그래.
와, 디테일 미쳤는데. 고마워요.
네.
난 너 옷 사줄 줄 몰랐어.
그 후기 보니 딱 그 맛일 것 같았는데. 아니 좀 다르긴 해. 메로나의 0.2% 상위 버전.
응?
메론 맛이 조금 더 나.
깜찍한 거지 뭐. 나영이 당신 모르는 사람
왜 그런 표정으로?
<laughs> 미안하다.
<laughs> 그 표정 이상했어 먼저. 아니, 처음에 딱 그거였지. 아주머니가 딱 와서 민정이가 라이트 하나만 주세요. 아, 신분증 보여주세요. 그러길래 아, 난 다행이다 하면서 마음속으로 있었는데 이제 민정이가 딱 꺼내서 주고 있었는데 아주머니가 어? 이거 뭐예요? 그러길래 내가 바로 그냥 이거 아이스크림이에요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이스크림 이렇게 하면서 <laughs> 아이스크림 이래가지고
사장님, 아니 그건 나도 알지. 내가 모르겠나. 이래.
<laughs> 그래가지고 베라 이거 31 아닌가? 하면서 계속 물어보는 거야. 근데 너가 잘못 알아듣고 아니라 그랬어.
맞아, 맞아.
<laughs> 어, 어.
베라, thirty-one 이 말이 아니라 그냥 뭐 thirty-one이라는 그 뭐 다른 그 아이스크림이라는 이름이 있는 줄 알고.
어. <laughs> 나 알아들었거든. 근데 아무 말도 안 했어.
응.
근데 너가 아니라길래. 그래서 나 다시 한번 나한테 물어본 거야. 이거 31 아니에요? 그래서 어 맞다고 하니까 이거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번에 새로 나온 거라고 하면서
아, 난 그래서 아, 그 thirty-one, 아, 맞아요, 맞아요, 맞아요.
어.
이래가지고 사장님이 어 이거 빨리 이거 보여줘, 빨리 꺼내봐, 꺼내봐. 그래가지고 이거를 어디까지 말했지?
자기는 처음 본다고 이거.
어, 이거
그래서 와플콘이라고 하면서 이제 딱 가려고 하니까 나보고 딱 그랬지. 한 번만 더 해보라고. <laughs> 그래가지고 아이스크림 thank you 하면서 나갔어.
아이스크림, 아이스크림,
<laughs> 아이스크림 thank you 하면서 나갔어.
아이스크림, thank you. 아이스크림, thank you.
아이스크림 thank you. 어때? 괜찮아? 응, 다 흘림.
맛있, 맛있다.
응.
엄마 잘 먹는다. 왜 이제 만들었지?
내가 만들었어.
응, 응.
널 위해서.
넌 만약에 내가
안 돼. 또 뭔 이상한 소리를 하려고.
조금 이건 더 좀 이상한 소리긴 해.
뭐야 이거? 여기 술 여기 밑에 뭐 깔아앉았어. 뭐야?
아니?
진짜.
내가 한 거 아닌데?
봐봐. 좀 서운하다. 내가 한 거 아니네? 책임 전가. <laughs>
내가 한 거 아닌데?
나 좀 서운했어.
응.
뭐 한 거야?
나 기다려.
아니 초반에 이거 다 안 시켜. 초반에 카드가 너무 뻣뻣해.
얼마나 잘하. 오호호호. 나보다 잘하네.
둘 중 굳이 더 나은 사람을 고르자면 빚 15억 있지만 한결같이 나만 바라봐주는 사람, 재산 100억 있지만 한눈 잘 파는 사람. 하나, 둘.
그냥 혼자 살면 안 될까?
아, 그런 거 없어. 여기 둘 중 하나 골라야지. 그게 못 고르면 맛있는 거 있는데. 그거 나 그럼 혼자 살게. 그러면은 누가 마시니? 이거 근데 재산 100억 있지만 한눈 잘 파는 사람?
두 번째. 두 번째. 응.
진짜 괜찮아?
응, 난 그러고 그냥 내 찐사랑을 찾을래. 누구한테 더 정 털려? 키스하는데 트림하는 사람 vs 섹스하는데 방구 끼는 사람.
키스하는데 트름한 사람.